마음이 어두운 사람 곁에 오래 머무르면 그 마음의 그림자가 결국 내 삶을 덮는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전염은 감정의 전염이다. 불평이 많은 사람 옆에선 나도 모르게 인생이 불평이 되고, 감사하는 사람 옆에선 내 하루가 복으로 물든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와 사귀지 말고 지혜로운 이를 벗삼으라. 이 말은 단지 도덕의 가르침이 아니라 인생을 바꾸는 지혜다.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복은 함께 있음 속에서 자란다. 어떤 이는 내 마음을 맑게 하고 어떤 이는 내 마음을 무겁게 한다. 그 차이가 바로 인연의 복과 업이다. 내 곁에 있을 때 마음이 평온해지고 내가 그 사람과 있으면 괜히 웃음이 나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 가슴이 따뜻해진다면 그것이 바로 복 있는 인연이다. 삶은 결국 누구와 함께 하느냐의 길이다. 돈보다 명예보다 나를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인연 하나가 내 인생의 가장 큰 복이다. 오늘부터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나는 어떤 인연을 곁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복을 키우는 인연인가? 복을 잃게 하는 인연인가? 복 있는 사람은 좋은 인연을 알아본다. 그리고 그 인연을 감사로 지켜낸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혜로운 삶의 첫걸음이다. 어떤 사람을 만나 눈빛이 스치고 말 한마디가 내 마음을 흔든다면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오래전부터 지어온 인연의 꽃이 피는 순간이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은 인연이며 인연은 반드시 그 원인이 있다고 하셨다. 좋은 인연은 좋은 마음의 씨앗에서, 괴로운 인연은 어리석은 마음의 업에서 핀다. 그래서 만남을 탓하지 말라. 이유 없는 인연은 없다. 그대의 삶에 누군가가 들어온 것은 그대의 마음이 불러낸 것이다. 삶의 지혜는 인연을 탓하지 않고 그 인연 속에서 나의 마음을 돌아보는 데 있다. 왜 저런 사람이 내 곁에 있을까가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런 인연을 불렀을까를 묻는 것이다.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 마음을 좋은 향기로 채워야 한다. 감사, 자비, 온유, 그리고 이해. 그 마음이 복을 끌어당긴다. 결국 인연은 거울이다. 그 거울 속에 비친 내 마음이 맑을수록 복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 오늘 내 곁에 인연이 어떤 모습이든 그 인연을 미움 대신 감사로 바라볼 때 그때부터 복이 열린다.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 내 마음이 지은 업의 꽃이기 때문이다. 복을 부르는 사람은 따로 있다. 그 사람은 말을 아낀다. 타인의 허물을 말하지 않고 작은 일에도 고맙다는 말을 잊지 않는다. 복을 부르는 사람은 얼굴에 평안이 있다. 눈빛이 따뜻하고 말투가 부드럽다. 그 사람 곁에 있으면 이유 없이 편안하다. 그 평안이 바로 그 사람의 복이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마음이 잔잔한 자는 그 자체로 복을 끌어모은다. 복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진동이다. 그 마음이 고요하면 그 파동이 세상으로 번져 복이 되어 돌아온다. 반대로 욕심이 많은 사람은 늘 부족하다. 남과 비교하고 불평하고 자신의 삶을 늘 결핍으로 느낀다. 그런 마음에는 복이 머물지 않는다. 복은 외부에서 오는 행운이 아니라 내 안에서 피어나는 향기다. 그 향기가 맑을수록 좋은 인연이 내 곁으로 찾아온다. 오늘 한 번만이라도 감사의 마음으로 숨을 쉬어보라. 그 순간부터 복이 깃든다. 복은 멀리 있지 않다. 복은 지금 평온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바로 그 눈빛 속에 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좋은 인연을 알아보고 지혜로운 사람은 그 인연을 잃지 않는다. 많은 이가 좋은 사람을 만나고도 그 인연을 끝까지 지켜내지 못한다. 왜일까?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시작된다고 하셨다. 사람들은 인연을 잡으려 애쓰지만 그 마음 안에는 내 뜻대로 되라는 집착이 숨어 있다. 그 집착이 커질수록 인연은 오히려 멀어진다. 좋은 인연을 오래 지키는 방법은 붙잡는 마음이 아니라 머무는 마음이다. 그저 그 사람 곁에서 묵묵히 머물되 서로를 옳고 그름으로 재단하지 않는 것. 그게 진짜 복의 인연이다. 인연이 흐를 때는 흐르게 두고 머물 때는 감사로 맞이하라. 인연이 떠날 때 원망하지 말라. 그 떠남조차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수행의 과정이다.
진정한 복은 인연을 붙잡는 데 있지 않고 인연을 놓을 줄 아는 마음의 넉넉함에 있다. 삶을 돌아보면 좋은 인연은 늘 내가 힘들 때 찾아왔다. 내가 외로울 때 손을 내밀어준 사람, 말없이 곁을 지켜준 사람, 그 존재가 바로 복이었다. 그 복을 잃지 않으려면 먼저 내가 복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남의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작은 친절에도 고개 숙여 감사하고 내가 받은 은혜를 잊지 않는 마음을 길러야 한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복을 짓는 마음이 복의 근본이다. 복을 짓는 사람은 결국 인연을 잃지 않는다. 오늘도 내 곁에 사람을 한번 바라보라. 그 사람은 어쩌면 하늘이 내게 보낸 복의 얼굴일지도 모른다. 그 인연을 놓치지 말라. 감사로 지켜내라. 그 순간 인생은 다시 피어난다. 좋은 인연이 찾아와도 그 인연을 복으로 피워내는 것은 결국 나의 수행이다. 복은 하늘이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짓는 것이다. 인연이 복이 되느냐, 업이 되느냐는 그 인연을 대하는 나의 태도에 달려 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마음이 곧 세상이다. 내가 미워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그 인연은 곧 괴로움으로 변하고 내가 감사와 자비로 바라보면 그 인연은 복으로 피어난다. 이 단순한 진리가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 오늘은 그 인연을 복으로 바꾸는 세 가지 마음 공부를 나누려 한다. 첫째, 말의 공덕을 지어라. 말은 인연을 살리기도 하고 한순간에 끊어버리기도 한다. 따뜻한 한마디는 오랜 세월 쌓인 원망을 녹이고 거친 한마디는 사랑의 인연마저 태워버린다. 그러므로 복 있는 사람은 말을 조심한다. 화를 참는 것이 아니라 화가 올라올 때 이 말이 상처가 될까를 먼저 살피는 것이다. 이것이 말의 수행이다. 오늘 하루 단 한마디라도 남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말을 실천해보라. 그 순간 복이 피어난다. 둘째, 작은 인연에도 감사하라. 사람들은 큰 인연만 복으로 여기지만 진짜 복은 사소한 인연 속에 숨어 있다. 매일 마주치는 이웃의 인사, 시장 상인의 미소, 함께 밥을 나누는 친구 한 사람. 이 작은 인연들이 모여 삶을 따뜻하게 만든다. 감사는 복을 끌어당기는 가장 빠른 길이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에는 어둠이 머물지 못한다. 셋째, 나를 낮추는 연습을 하라. 교만한 마음에는 인연이 머물지 않는다. 항상 옳고자 하는 사람은 결국 외로워진다. 부처님께서는 겸손은 복의 그릇이라 하셨다. 나를 조금 낮추면 상대의 마음이 열리고 그 안에 복이 머문다. 내가 옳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들으면 인연은 편안해지고 그 평안이 곧 복이 된다. 이 세 가지 말의 공덕, 감사의 실천, 겸손의 수행. 이것이 인연을 복으로 바꾸는 길이다. 우리는 복을 구하며 절에 가고 부처님 앞에 기도를 드리지만 정작 복은 늘 우리 곁의 사람에게서 시작된다. 그 사람에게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마음을 내느냐, 그것이 바로 복 짓는 수행이다. 오늘부터는 복을 밖에서 찾지 말고 인연 속에서 찾아보라. 그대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람이 될 때 세상은 반드시 그 복을 돌려준다. 복은 우연이 아니라 내 마음이 짓는 향기다. 인생을 살다 보면 붙잡고 싶었던 인연이 스쳐 지나가고 다시는 만나지 못할 사람을 떠나보내야 할 때가 있다. 그때 마음은 무너지고 가슴은 공허하다. 왜 내 곁을 떠났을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끝없이 묻고 또 묻지만 그 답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이별이 있으면 다시 만남이 있다. 모든 것은 인연의 흐름이다. 이 말의 뜻을 깊이 새기면 떠남조차 복이 될 수 있음을 깨닫는다. 떠난 인연은 내 삶의 빈자리를 만들고 그 빈자리는 나를 성장시키는 공간이 된다. 그때 처음으로 나는 혼자가 아니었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우리는 늘 함께 있을 때 감사하지 못하고 떠나간 뒤에야 그 소중함을 안다. 그러나 감사는 뒤늦은 후회가 아니라 이별의 순간에도 피어나는 지혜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잃어버린 인연을 원망으로 묶지 않고 복으로 되돌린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스승님, 사랑했던 사람을 잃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을 견딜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사랑이 깊었던 만큼 아픔도 깊구나. 그러나 그 아픔은 사랑이 지나간 자리를 닦아내는 물과 같다. 그 물이 마르면 그대의 마음은 더욱 맑아질 것이다. 떠난 인연을 붙잡지 말라. 붙잡을수록 괴로움이 깊어진다. 떠난 인연에게 고맙다고 말할 수 있을 때 그 사람은 더 이상 슬픔의 인연이 아니라 복의 인연으로 남는다. 그 감사가 마음의 수행이 된다. 감사란 단지 고마움의 말이 아니다. 그것은 마음을 치유하는 힘이다. 누군가를 잃었을 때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에 감사하고 그 사람 덕분에 내가 배운 것을 떠올려라. 그렇게 마음속에서 인연을 다시 놓아주라. 그 순간 마음의 고통은 눈 녹듯 사라진다. 복 있는 사람은 떠난 인연까지도 원망하지 않는다. 그는 모든 인연을 감사로 회향한다. 그 마음이 넉넉하니 새로운 복이 그 빈자리에 다시 찾아온다. 세상 모든 만남은 배우기 위한 인연이다. 누군가는 나에게 따뜻함을 가르치고 누군가는 나에게 인내를 가르친다. 떠난 인연은 나를 다듬고 남은 인연은 나를 채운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인생은 완전해진다. 오늘도 떠난 인연을 마음에 품고 있는 이들에게 전한다. 그 인연은 끝난 것이 아니다. 그 인연이 당신 안에서 복으로 피어날 때 그 사람은 이미 다시 당신 곁에 있다. 이별도 인연의 한 모습이다. 미움 대신 감사로 그 인연을 하늘에 돌려보내라. 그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지고 삶은 다시 복으로 채워진다. 복 있는 사람 곁에는 항상 따뜻한 인연이 머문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 사람 자신이 복의 향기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복은 내가 짓지 않으면 오지 않는다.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에게 좋은 인연은 머물지 않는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자신의 마음을 밝히면 세상 모든 인연이 복으로 다가온다. 이 말씀의 뜻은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먼저 나를 바꾸라는 것이다. 사람들은 좋은 인연을 찾기 위해 애쓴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을 원한다. 그러나 정작 자신은 변하지 않는다.
남이 변하길 바라며 자신의 마음은 그대로 둔 채 복을 구한다. 그것이 인연이 꼬이는 이유다. 복 있는 사람은 세상을 탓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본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있는가? 그 한마디 질문이 모든 인연을 바꾼다. 내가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을 보면 그 사람도 나를 따뜻하게 본다. 내가 경계의 눈으로 보면 그 사람도 나를 경계한다. 세상은 결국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복을 지으려면 먼저 마음을 단정히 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다짐해보라. 오늘 하루 내가 먼저 복이 되겠습니다. 이 다짐 하나로 하루의 인연이 달라진다. 복이 되는 사람은 말이 부드럽고 표정이 잔잔하다. 타인의 허물을 덮어주고 작은 은혜에도 고마워한다. 그런 사람 곁에는 좋은 인연이 모여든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복의 향기를 알아보기 때문이다. 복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파동은 분명히 전해진다. 복을 짓는 마음은 주위를 편안하게 하고 복을 깎는 마음은 주위를 불안하게 한다. 그래서 복은 기운으로 느껴진다. 복 있는 사람 곁에 있으면 이유 없이 마음이 편해지고 업이 많은 사람 곁에 있으면 괜히 피로해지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내가 복이 되면 만나는 사람마다 복이 되고 그 복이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 이것이 인연의 순환이다. 복은 주는 만큼 커지고 감사하는 만큼 맑아진다. 오늘부터는 복을 구하지 말고 복이 되어 살아가라. 그 길 위에서 만나는 모든 인연이 당신의 삶을 맑히고 빛나게 할 것이다. 복은 밖에서 오는 손님이 아니라 내 안에서 피어나는 주인이다. 내가 복이 되면 내 곁에 인연은 자연히 복으로 바뀐다. 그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신 인연의 진리다. 복은 쌓기보다 지키기가 어렵다. 많은 이가 평생을 수고하여 공덕을 쌓고도 어리석은 인연 하나로 그 복을 흩어버린다. 복을 흩뜨리는 인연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처음에는 다정하고 인정 많고 재미있어 보인다. 그러나 그 속에는 탐욕과 시기, 그리고 불평의 씨앗이 숨어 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악한 벗은 독과 같다. 처음엔 달지만 끝은 고통이다.
복을 잃는 가장 빠른 길은 불평이 많은 사람과 오래 머무는 것이다. 그 사람의 말이 점점 내 마음에 스며들어 결국 나도 세상을 원망하게 된다. 복은 밝은 마음에서 자라고 업은 어두운 마음에서 자란다. 그대가 복을 지으려면 먼저 누구와 함께 하느냐를 살펴야 한다. 자비로운 사람, 감사하는 사람, 그런 사람 옆에 있으면 자연히 내 마음도 고요해진다. 그러나 불만과 탐욕으로 가득한 사람 곁에선 내 마음의 빛이 서서히 꺼져간다. 복을 흩뜨리는 인연은 세 가지가 있다. 첫째, 불평이 습관이 된 인연. 이 사람은 언제나 세상을 탓하고 사람을 탓한다. 그 곁에 있으면 처음엔 위로가 되지만 결국 나도 같은 말을 하게 된다. 불평은 복을 갉아먹는 벌레다. 둘째, 남의 불행을 즐기는 인연. 타인의 실패에 기뻐하고 누군가의 잘됨에 시기하는 마음은 복의 문을 닫는다. 그 마음은 어둠을 부르고 어둠은 다시 어둠을 낳는다. 그런 사람과 오래 있으면 내 안의 빛이 사라진다. 셋째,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인연. 말은 쉽게 하고 행동은 뒤로 미루며 자기 편할 때만 웃는 사람. 그 인연은 결국 신뢰를 무너뜨리고 내 마음의 평안을 빼앗는다. 복은 신의에서 자라나고 거짓과 변덕 속에서는 자라지 못한다. 복 있는 사람은 누구와 가까이 할지 안다. 그는 아무리 외로워도 자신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어두운 인연을 멀리한다. 때로는 그 거리가 나를 살리고 복을 지키는 울타리가 된다. 인연을 끊는다는 것은 미워함이 아니라 내 마음을 보호하는 수행이다. 나를 해치는 인연을 멀리하고 내 마음을 맑게 하는 인연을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이 복을 지키는 지혜다. 오늘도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나는 지금 누구 곁에 서 있는가? 그 사람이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가? 아니면 혼란스럽게 하는가? 복은 지혜로운 선택 위에 머문다. 어두운 인연을 놓을 용기를 가진 자만이 밝은 인연을 맞이할 수 있다. 복을 흩뜨리는 인연을 멀리하고 복을 키우는 인연을 가까이 하라. 그 선택이 인생을 바꾼다.
복은 화려한 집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평안한 마음이 있는 집에 머문다. 큰 재산도 높은 지위도 마음이 시끄럽다면 복이 머물지 않는다. 복은 고요함을 좋아하고 감사를 먹고 자라며 평온한 말과 따뜻한 표정을 따라 흐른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마음이 고요한 이는 천하를 가진 이보다 복이 많다. 복의 그릇은 외형이 아니라 마음의 깊이다. 마음이 좁으면 아무리 복이 와도 담을 수 없고, 마음이 넓으면 작은 복도 큰 복으로 피어난다. 복이 머무는 집에는 항상 세 가지 향기가 있다. 첫째, 말의 향기. 그 집에서는 서로를 원망하거나 헐뜯는 말이 없다. 대신 괜찮다, 고맙다, 사랑한다는 말이 자주 들린다. 이 말들이 집안의 공기를 맑게 하고 복의 기운을 불러온다. 말의 향기는 마음의 등불과 같다. 그 불빛이 꺼지면 복도 머물지 않는다. 둘째, 나눔의 향기. 복은 나눌수록 깊어진다. 그 집은 많지 않아도 나누고 힘들어도 베푸는 마음이 있다. 나눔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다. 작은 과일 한 조각, 따뜻한 밥 한 그릇이라도 정성으로 건네면 그것이 복의 씨앗이 된다. 셋째, 침묵의 향기. 말이 많고 시끄러운 집에는 다툼이 잦지만 고요한 집에는 평화가 깃든다. 침묵은 단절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기다리는 마음의 쉼이다. 그 침묵 속에서 복이 자란다. 복이 머무는 집은 겉으로 보기에 특별하지 않다. 오래된 식탁, 낡은 찻잔, 작은 화분 하나. 하지만 그 안에는 정성과 온기가 있다. 그 온기가 바로 복의 형상이다. 복은 사람 사이에 흐르는 온기에서 생긴다. 누군가를 향해 미소 짓는 순간 복은 그 미소를 따라 들어온다. 서로를 비난하는 대신 이해하고 원망하는 대신 감사할 때 그 집은 자연히 복의 터전이 된다. 가끔은 집안이 어수선하고 마음이 답답할 때가 있다. 그럴 땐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을 먼저 정리하라. 먼지를 털듯 욕심을 털고 불만을 닦아내고 그 자리에 감사와 자비를 채워 넣어라. 그 순간부터 복은 다시 들어온다. 복은 찾아오는 손님이 아니라 우리가 초대한 손님이다. 마음이 평안하면 그 손님은 오래 머물고 마음이 시끄러우면 조용히 떠난다.
복이 머무는 집은 결국 평안한 마음이 사는 곳이다. 그 마음을 닦는 것이 가장 확실한 복짓기의 길이다. 오늘도 당신의 집안에 평안의 향기가 가득하길 바란다. 그 향기 속에서 인연은 맑아지고 삶은 복으로 채워질 것이다. 모든 인연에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 그 시작은 기쁨으로 오고 그 끝은 종종 아쉬움으로 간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인연의 끝은 또 다른 복의 시작이다. 우리가 살아오며 만난 수많은 인연, 그 속에는 웃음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다. 좋은 인연은 나를 따뜻하게 만들었고 괴로운 인연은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결국 인연은 모두 나를 깨닫게 하는 스승이었다. 복을 완성하는 길은 그 모든 인연을 회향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회향이란 받은 복을 나만의 것으로 묶지 않고 다시 세상으로 돌려보내는 것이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복의 순환, 즉 복의 숨결이다. 복은 나눌수록 깊어진다. 나 혼자 잘 되길 바라는 복은 금세 메말라 버리지만 다른 이의 행복을 빌어주는 복은 끝없이 흘러넘친다. 복을 회향하는 사람은 언제나 얼굴이 밝고 마음이 가볍다. 그는 이미 세상의 고통을 자기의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그 마음이 바로 자비의 근원이다. 복을 회향하는 방법은 멀리 있지 않다. 먼저 나를 아프게 했던 인연을 용서하라. 그 인연을 미움으로 묶어두면 복이 그곳에 머물지 못한다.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길이다. 그리고 내 곁의 인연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라. 작은 도움에도 감사하고 함께한 시간에 따뜻한 인사를 건네라. 그 마음이 곧 복을 피워내는 씨앗이 된다. 마지막으로 내가 받은 복을 세상에 돌려주라. 말 한마디의 위로, 작은 나눔, 미소 한 번. 그것이 회향의 실천이다. 그 작은 행위들이 모여 세상에 밝은 기운을 퍼뜨린다. 부처님께서 마지막 설법에서 남기신 말씀, 모든 것은 흘러가니 그 흐름 속에 감사로 머물라. 이 구절은 인연과 복의 모든 이치를 품고 있다. 인연을 집착으로 붙잡으면 고통이 되고 감사로 놓아주면 복이 된다.
이제 이 이야기의 마지막 문을 닫으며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한다. 복은 인연 속에 있고 인연은 마음 속에 있다. 마음이 맑으면 인연이 복이 되고 마음이 흐리면 인연이 업이 된다. 오늘 당신의 마음에 맑은 회향의 향기를 피워라. 그 향기가 닿는 곳마다 복이 머물고 그 복이 다시 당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인연을 미워하지 말고 복을 움켜쥐려 하지 말라. 그 모든 것을 감사로 돌려보내는 그 순간 당신의 삶은 이미 복 그 자체가 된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 곁의 인연이 바로 그 복입니다. 오늘 하루 그 복을 알아보는 눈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평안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연의 공덕을 이어가 주세요.